배우 소지섭, 결혼 5년 차에도 여전한 사랑꾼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크한 이미지로 알려진 그는 결혼 이후 더욱 부드럽고 안정된 모습으로 팬들에게 진한 인상을 남기고 있죠. 최근 넷플릭스 예능 콘텐츠에서 그는 유부남 만족도요 1000%입니다. 혼자보다 둘이 훨씬 좋아요라고 짧지만 진심 어린 고백을 전했습니다. 이 한마디는 아내 조은정 씨에 대한 깊은 애정과 결혼 생활의 만족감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습니다. 2020년 4월 17세 연하의 방송인 출신 조은정 씨와 혼인신고를 마치고 법적 부부가 된 두 사람. 코로나19 여파로 조용히 신혼을 시작했지만 소지섭은 꾸준히 결혼 추천파로 알려져 왔습니다. 2022년 인터뷰에서는 결혼하고 나니 안정감이 생겼다. 불면증도 없어지고 심리적으로 더 성숙해졌다며 난 무조건 결혼을 추천한다고 단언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는 결혼 질문이 부담스럽지도 않고 그냥 행복하다, 아내는 잘 지내고 있다고 덧붙이며 결혼에 대한 편안한 감정과 사랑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소지섭은 결혼 후 체중이 늘어난 이유도 밝혔는데요. 아내와 함께 밥 먹는 시간이 좋아서 다이어트를 조절하기가 어려웠다며 같이 먹는 게 미안해져서 일부러 함께 식사했다고 말했습니다. 열애 시절부터 공개를 피하지 않고 결혼 후에도 꾸밈없이 사랑을 표현해온 소지섭. 팬들은 결혼해도 멋있는 사람, 찾기 힘든 사람이다. 소지섭은 진짜 변함이 없다. 이런 사람과 결혼하면 진짜 든든할 듯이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결혼도 사랑도 진심으로 대하는 배우 소지섭. 그의 따뜻한 이야기가 많은 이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